광주의 한 민간 임대 아파트에 입주한 백여 세대가 임대료 인상이 부당하게 이루어졌다면서 건설사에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임차인 권리를 앞세운 이 소송이 시비를 가려보기도 전에 포기해야 할 상황에 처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김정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임차인에게 불리한 계약 조항은 무효라면서 일 년 단위 임대료 인상에 맞선 입주민들. 석 달 전 백이십여 세대가 건설사를 상대로 임대료 인상 청구 무효 확인 소송까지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시비를 가려보기도 전에 소송을 접어야 할 판입니다. 은행에서 보증금 대출 연장을 받으려면 건설사가 동의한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소 취하를 하고 그동안 내지 않았던 임대료 인상료 플러스 연체료를 다 내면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동의를 해주겠다.
임차인 보호 차원에서 증액 없는 대출 연장은 임대사업자 동의 없이도 가능하지만 은행마다 다른 규정이 문제입니다.
대출 규정이라든지 대출을 운영하는 기준에 따라 가지고 연장 여부를 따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대출 연장이 안 되면 아파트를 비워줘야 하는 상황. 기한이 다 된 다섯 세대는 결국 소송을 포기했고 날짜가 다가오는 삼십여 세대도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건설사는 기존 계약서는 효력이 상실된 위법한 계약서라면서 임대료 인상이 적용된 계약서를 쓰지 않은 세대에 대출을 연장해주면 은행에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임대료 인상이 만 일 년을 넘기면 가능하다는 민간임대주택법을 따랐기에 적법하고 분쟁이 있는 입주민은 전체의 삼분의 일 미만이라며 오히려 영업 피해를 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임대아파트 보증금 인상이 적법하냐 아니냐의 줄다리기 속에 대출금 연장 변수가 힘없는 임차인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김정대입니다.